자, 포스코DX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지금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사십칠 분 장 마감이 됐고 이제 시간에도 거의 마감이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종가 브리핑 좀 도와드릴 거고, 자, 우선은 우리가 지금 오늘 캔들에서 양봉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아쉬웠죠. 육만 사천 원짜리 뚫어줬어야 되는데 육만 사천 원짜리 뚫어주지 못했어요. 그래도 이십일선을 일단은 지지를 받아주고 원래 이 자리가 양봉이 딱 나와줘야 되는 자리긴 해요. 기술적으로. 왜냐면 낙폭이 심했기 때문에 낙폭 이후에는 이제 양봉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아래에 강력한 지지 라인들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딱 올려줬어야 정상인데 이렇게 올려주다가 갑자기 윗꼬리 달면서 이렇게 빠지면서 종가 마무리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보시면 장중에 이 퍼센트 육만 사천이백 원 요 정도에서 유지를 했으면 괜찮았거든요. 근데 육만 사천이백 원 이탈해가지고 종가 육만 천구백 원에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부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아직 매도를 못하신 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보실 거예요. 제가 이전에 주식에너지 채널에 칠만 원과 칠만 오천오백 원 사이에서 이 자리에서 매도해야 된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매도를 못하신 분들은 지금 제 영상을 보시면서 반드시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최선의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정확한 맥점을 잘 보시고 따라오셔야 돼요. 지금이라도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잘못 매매한 게 있었다면 지금이라도 주식에너지 보시고 바로 고치셔야 된다. 제가 이런 얘기를 왜 드리냐면 대한민국 유튜버 중에 유일하게 칠만 오천오백 원, 칠만 원짜리에서 매도 사인을 드린 방송은 주식에너지가 유일합니다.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십만 원 간다, 이십만 원 간다, 오히려 칠만 원짜리 이 위에서 매수하라고 얘기했던 유튜버들도 있었어요. 굉장히 문제가 많죠. 그죠? 저는 이 시세가 한번 나오면 이 고점 자리에서 이런 식의 어떤 고점 신호 캔들들이 나올 때 주포 세력의 수급을 확인하고 주포 세력이 빠져나가는 흐름이 나온다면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히려 이런 것들에 대한 분석이 안 되는 사람들은 매수를 권장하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단 얘기예요. 그러면 이런 방송 보고 따라하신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지금 싹 다 여기 다 물렸다라는 거예요. 싹 다. 잘못 매매한 거죠. 잘못된 분석을 보고 잘못 따라하신 거죠. 그래서 항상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정확한 어떤 근거 있는 얘기들만 들으시고 근거를 바탕으로 해서 팩트 기반의 분석만 따라오셔야 된다. 그래서 주식에너지는 팩트 기반의 분석만 하고 있고 제가 다 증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이 지금이라도 믿고 따라오셔야지만 반드시 지금 자리에서 최선의 방법대로 대응을 할 수가 있다. 저는 때로, 때로는 냉정하게 좀 말씀드릴 때가 있어요. 그죠? 우리 가족분들이 어, 대표님 저 지금 매도하기 싫은데요. 그래도 저는 매도하라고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죠? 일정 부분 물량이라도 진짜 매도하기 힘들다면 오십 퍼센트라도 물량 줄여놔라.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이번에도 그랬고요. 칠만 원짜리 깨지면 매도해라. 아이 대표님 다른 방송에서 십만 원 간다고 하는데 이거 눌림목 이후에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요? 이거는 결국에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그죠? 제가 옆에서 여러분들 매도 버튼 눌러줄 수가 없어요. 매수 매도 버튼 누를 수가 없죠, 제가. 그죠? 저는 제 의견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때로는 냉정하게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가족분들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들은 올라간다, 상승 나온다, 십만 원 간다, 이십만 원 간다 이런 얘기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제가 듣고 싶어하는 얘기만 하려고 유튜브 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포스코DX에 대해서 진정성 있게 분석해서 분석에 대한 결과물을 가지고 우리 가족분들 결과를 내줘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죠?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맨날 달콤한 얘기만 할 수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런 부분들은 이해하시기 바라겠고, 오늘도 제가 주포 세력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를 좀 파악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날과 이날 주포 세력이 일부분이 나갔거든요. 그래서 이틀 동안 나갔는데 오늘은 어떻게 되는지 좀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 전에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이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매일같이 포스코DX 영상을 오전, 오후, 저녁 계속 올려드리고 있고 주말에도 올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의리와 책임감을 우리 주주분들에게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다. 그래서 제 의리와 책임감을 응원해 주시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포스코DX 관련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지속적으로 대응 전략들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오늘 오전에도 제가 오전 여덟 시 오십칠 분에 육만 사천 원 이상 회복시켜줘야 된다. 회복 못 시켜주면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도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그죠? 양봉을 만들더라도 육만 사천 원짜리 회복이 안 되면 좋은 반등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같은 양봉이 좋은 반등이 아닌 거예요. 윗꼬리가 달렸죠. 그래서 이 내용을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런 내용들을 텔레그램방에서 지속적으로 포스코DX 대응 전략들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오전에 주가가 빠지기 전에 말씀을 드렸죠. 어제가 아니라 엊그저께네요. 그죠? 일월 이일 날. 이날이에요, 이날. 일월 이일. 이날 캔들에서 이날 시가가 칠만 오천육백 원이었어요. 그죠? 칠만 오천육백 원이었는데 제가 어떤 얘기 드렸냐면 일월 이일 오전에 포스코DX 오후 한 시 오십 분 오늘 종가 기준 칠만 원 위로 회복 못 시켜주면 종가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물량 수익 실현해라. 수익 실현하는 걸 권장드린다 말씀을 드렸고요. 자, 위에도 올려보시면 오전에 오전 열 시 팔 분 일월 이일 날 장이 오전 열 시에 열렸거든요. 이때 포스코DX 칠만 원짜리 보고 대응하세요. 칠만 원짜리 깨지면 좋지 않습니다. 이날이 언제예요? 날짜가 일월 이일, 일월 이일. 일월 이일 오전 열 시 팔 분에 이날 캔들에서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자, 이런 맥점들을 제가 소통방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입장하신 분들이 칠백 명 가까이 되고 입장 요청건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하시면 지금 포스코DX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제가 포스코디엑스를 안전하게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포스코디엑스의 후속주를 텔레그램방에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자, 후속주 같은 경우는 제가 에코프로머티와 엘에스머티리얼즈를 우리 가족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는데, 자, 보시면 엘에스머티리얼즈 제가 이만 이천 원짜리에서 십이월 십이일 날 추천을 드리고 나서 백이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수익이 나셨으면 수익이 났다고 문자로 인증 문자를 보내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인증 문자가 왔어요. 엘에스머트 수익 크게 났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텔레그램방에서 도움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작은 선물이라도 제가 드릴까 하는데 해서 십이월 십구일 날 문자가 딱 왔는데 이때 당시에 엘에스머트가 백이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고 있었다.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렇게 포스코디엑스의 후속주를 알려드리면서 소통방에서 추천주로 수익이 나신 분들이 계속해서 문자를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문자가 굉장히 많이 돌아왔는데 그 중에 생각나는 것들만 잠깐 보여드리면, 몇 개만 보여드리면, 딱딱도사님은 저에게 은인이십니다. 올해 셀바스 때부터 대표님 알았는데 작년에 혼자 투자하며 잃은 돈 거의 다 복구됐네요. 자, 이천이십이 년에 혼자서 투자하실 때 일억 칠천까지 손실을 보시다가 주식에너지 만나고 나서 주식에너지 소통방 들어오고 나서 셀바스, 이엠플러스, 뭐 코난테크놀로지, 금양, 에코프로, 포스코DX, 에코프로머티, 엘에스머티리얼즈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제가 알려드린 대로 따라오시면서 이렇게 기적적인 수익을 보신 거예요. 손실을 보시다가 손실 다 복구하고 수익으로 전환이 되시다. 일억 사천만 원. 그래서 이렇게 우리 가족분들이 감사하다고 문자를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도 전부 다 제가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와 댓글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답장 문자를 제가 드리고 있는데 링크를 클릭하시면 입장 요청 버튼이 나와요. 그래서 입장 요청 버튼을 누르시면은 실제로 저한테 입장 요청건이 이렇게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오늘도 계속 들어오고 있죠. 자, 이거를 일괄적으로 확인해서 이십사 시간 이내로 채널에 추가 버튼 눌러서 전부 다 승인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포스코DX 본격적으로 보시면 지금 우선은 증권사 매매 현황을 좀 볼게요. 얘네가 지금 매도를 했는지 안 했는지 딱 보니까, 자, 역시나 예상대로 매도가 나왔어요. 제가 얘네들 주시해서 봐야 된다고 했잖아요. 기억나시는 분들 기억이라고 영상에다 댓글 남기세요. 기억이 난다고. 제가 신한투자증권, 제이피모건 서울, 모건스탠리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옛날에 지금 영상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계속. 지금 포스코디엑스의 세력은 얘네다. 얘네가 지금 물량 던지고 있잖아. 순매도 던지고 있잖아. 얘네가 매수에 참여하지 않는 한 이 주가가 올라오기 힘듭니다. 이해가 되셨죠? 새롭게 올라오기 힘들어요. 이거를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지금 포스코DX 십일월 달부터 볼게요. 십일월 달. 자, 십일월 육일을 딱 보시면 십일월 달 육일. 아니 대표님 지금 날짜가 이천이십사년 일월인데 웬 십일월 달을 봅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세력들의 어떤 흐름을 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십일월 육일 날 이날 신한투자증권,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서울이 강력하게 매입을 하면서 주가를 빵 뛰어 올려줍니다. 자, 이날의 날짜의 차트를 보시면 십일월 육일을 딱 보니까 언제냐? 자, 바로 이날. 이날이네요. 십일월 육일. 자, 바닥에서 움직이고 있었던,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었던 포스코디엑스를 이런 박스권 장세에서 주가를 들어올린 주체가 누구냐? 바로 신한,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얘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네가 여기를 주가를 여기까지 들어올리고 나서 그 다음에 주가가 빠지던 시점이 언제죠? 요 시점이에요, 요 시점. 자, 이날의 날짜가 언제냐면 십일월 삼십일과 그 다음 날인 십이월 일일이에요. 자, 이때를 또 날짜로 해서 우리가 볼 거예요. 자, 보시면 지금 신한투자증권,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서울이 십일월 육일날 매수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십일월 삼십일과 십이월 일일날, 자, 기가 막히게 얘네가 매도를 딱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폭락이 나왔어요. 그죠? 우리 주주분들이 최근에 가장 힘들었던 그 시기, 이번에 말고, 이번에 말고, 이때 이 박스권 이후에 올라갈 거라고 예상했던 그 흐름에서 엠에스시아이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는 날 주가를 오히려 빼먹었던 그 세력이 신한, 모건, 제이피모건 동일 세력이에요. 자, 그러면 그 이후에 변동성이 또 나왔죠. 이 상승. 이 상승을 주도했던 주체가 누구냐? 또 보니까 이때가 언제냐면 십이월 십구일부터 십이월 이십칠일, 이십육일. 자, 이때를 딱 보면 신한투자증권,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서울 정확하게 얘네가 매수를 실었죠. 그래서 십이월 십구일부터 십이월 이십육일까지를 차트로 또 보시면 날짜가 이때요, 이때. 이때부터 상승이 나오는 구간 십이월 이십육일 이 장대 양봉 나온 날이에요. 요 구간만 딱 떼고 보면 이때 누가 많이 샀다? 신한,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얘네가 샀다는 거예요. 자, 답이 나오죠? 주가가 떨어질 때, 올라갈 때, 떨어질 때, 올라갈 때, 이번에 떨어질 때 누가 개입했냐? 누가 개입했어요? 신한, 모건, 제이피모건. 얘네가 개입했다는 거예요. 최근에 떨어질 때 볼까요? 최근에 딱 보니까 일월 이일부터 일월 사일. 자, 답이 나오죠? 신한투자증권 일월 이일부터 일월 사일 신한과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가 매도를 걸어주면서 주가가 빠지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 뭐라 했습니까? 어제 영상에서. 오늘도 팔았고, 어제 포스코DX 영상 보시면 제가 주포 세력 팔았다! 충격적 사실 공개하겠다. 이런 것들을 분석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세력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포스코DX 십만 원, 이십만 원 갑니다. 그죠? 세력이 누군지도 모르고 세력이 안 나갔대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그죠? 세력이 지금 팔아서 주가가 빠지는 거예요. 이 사람들아. 제가 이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가족분들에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근본 없는 유튜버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실력 없는 유튜버들한테. 우리 가족분들한테는 저는 절대 이 사람이라고 얘기 안 하죠. 가족이라고 하죠. 가족. 우리 가족분들이 혹시나 다른 방송 보고 십만 원 간다 해서 이십만 원 간다 해서 이 칠만 원대에서 매수하신 분들 계실 거란 말이에요. 저는 그런 것들 보면서 진짜 가슴이 찢어져요. 찢어져. 마음이 너무나 아픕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무책임한 얘기를 통해서, 그죠? 여기서 어떻게 매수하게 만드냐고요. 말이나 됩니까 이게? 여기서 매수하라고 했던 사람들은 진짜 천벌 받아야 돼요. 천벌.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여기서 양봉을 딱 띄워줬다가 윗꼬리 달았는데 지금 시급하게 당장 나와야 되는 게 육만 사천 원짜리 뚫어줘야 돼요. 언제 뚫어줘야 돼요? 내일 당장. 내일 못 뚫으면 답 없습니다. 딱 말씀드릴게요. 내일 자리에서 양봉 못 만들어준다? 이거는 밀릴 가능성이 커요. 내일 만약에 그냥 이렇게 보합권에서 끝난다. 끝난다. 그러면 이거 밀릴 가능성이 크다고요. 물론 주식에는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올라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확률적으로 봤을 때 내일 자리에서 양봉 만들어야 돼요. 무조건. 왜냐면 낙폭이 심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십일선 위에서 낙폭 이후에는 양봉 뜨는 게 원래 기술적인 어떤 맥점이에요. 근데 여기서조차 양봉을 강하게 못 띄워준다? 육만 사천 원 못 뚫어준다? 이거는 힘이 없단 얘기예요. 매도세가 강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서 힘이 안 들어오고 여기가 만약에 반등 자리고 그냥 올라가는 과정 중에 N자 파동으로 반등이 나와야 되는 자리다. 상승이 나와야 되는 자리다. 이런 경우에는 여기가 저점이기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와 줘야 돼요. 근데 매수세가 안 들어오잖아요. 이해가 되셨어요? 매수세가 안 들어온다고요. 그 얘기는 뭐예요? 여기가 저점이 아닐 수 있다는 얘기예요. 상식적으로 저점은 가격이 많이 빠졌다고 인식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수세가 세진다고요. 그래서 양봉이라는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가 저점이 아닐 수 있다는 게 매도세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죠. 오늘까지도 신한과 모건과 제이피모건이 물량을 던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팩트예요. 그래서 굉장히 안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뭐 과거의 이야기지만 칠만 원대 위에서 매도 사인을 주식에너지가 유일하게 드렸을 때 여기서 드린 이유들이 있었죠. 이유들이. 그죠? 신고가 자리 나온 이후에 여기서 모멘텀이 부족하거나 수급이 부족하면 무너지는 종목들을 많이 봤어요. 특히나 제가 올해 초에 대응했던 셀바스 에이아이 이런 종목들. 그죠? 얘도 제가 삼월 달에 매도 사인 드렸어요. 언제 드렸어요? 제가 이 종목 이미 일찍부터 추천해 드렸기 때문에 이날 드렸어요. 이, 이 종목은 이날. 이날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좀 늦게 드리긴 했지만 삼월 삼십일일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날짜까지. 늦게 드리긴 했지만 이미 이 종목은 제가 십이월 달 완전히 바닥에서부터 추천해 드렸기 때문에 이때 매도 사인 드려도 늦지가 않았어요. 그죠? 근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조정 이후에 신고가 돌파가 나왔는데 고점 상단에서 계속 고점에 대한 신호가 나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무너졌단 말이에요. 고점에 대한 신호가 계속 나왔단 말이에요. 윗꼬리 달리고 음봉 나오고 오일선 깨지고, 그죠? 추세가 깨졌단 말이에요. 포스코디엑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똑같아요. 위에서 오일선 자리 못 지켜주고 계속 그 고점 신호 나와주고 음봉 윗꼬리 달리고 장대 음봉 나오고 오일선 깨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원래 양봉이 나와야 되는 차례다. 왜냐? 그 전날에 아래 꼬리 달리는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양봉 못 만들어주면 사실상 빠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날 음봉 나오는 거 보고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칠만 원짜리 회복을 못 시켜주면 이거 무조건 매도해라. 오늘 종가 기준 칠만 원 못 지켜주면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그날 영상이 고스란히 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일월 이일, 일월 이일이에요. 자, 일월 이일 날 이때 주가가 칠만 천팔백 원짜리 있을 때예요. 이때 제가 칠만 원짜리 깨지면은 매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었고, 그죠? 이때 당시 영상을 제가 일월 이일 날 어떤 얘기를 드렸는지, 이때 일월 이일 오전에 제가 영상을 촬영한 거거든요. 어떤 말씀을 드렸는지 잠시 복습 차원에서 영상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깨버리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은 사실상 물량을 파는 게 맞아요. 칠만 원짜리까지는 일단 보시고, 아직까지 수익권에 접어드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칠만 원 정도에서 우리가 이 열매를 수확한다. 만약 이 자리 깨면은 수확하겠다. 이 열매가 썩기 전에 빨리 파는 거예요. 자, 우리 가족분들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열매 수확의 시간이다. 그래서 칠만 원짜리가 만약에 깨지면은 우리가 열매 수확을 해야 된다. 깨지면 매도해야 된다라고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맥점들이 미리 알려준 방송은 주식에너지가 유일해요. 장중 방송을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준비하시라. 매도 준비하시라. 이날이 일월 이일 오전이었습니다. 오전. 오전에. 그죠? 근데 실제로 일월 이일 날 종가가 육만 구천 원대까지 빠지면서 칠만 원짜리 깨졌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이날 종가 얼마였어요? 육만 구천육백 원이었죠. 깨졌단 말이에요. 매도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었어요.
이때 매도 못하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가 여기까지 밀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대로만. 지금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대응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내일 자리에서 육만 사천 원짜리 뚫어줘야 된다. 이 자리 못 뚫어주면 사실 매도해야 돼요. 내가 약간의 손실을 보더라도 아니면 내가 수익금을 다 까먹었더라도 수익 보다가 지금 수익이 작아졌어요. 이런 분들 많이 계시는데 이거 아까워하시면 안 됩니다. 얘가 만약에 기적처럼 올라갈지라도, 그죠? 만약에 내일 자리에서 못 올라가주면은 사실 위험성이 있어요. 이거를 또 버틴다? 여기서 깨져버리면요. 진짜 손실 구간으로 접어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리스크에 우리가 억지로 베팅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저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내일 금요일, 금요일날 육만 사천 원짜리를 뚫어주면은 일단 홀딩, 그 다음에 칠만 원짜리 보세요. 홀딩하고. 그리고 육만 사천 원짜리 내일 못 뚫어주고 애매하게 끝나면, 이 밑에서 끝나면 저는 매도를 좀 선택할 것 같아요. 좀 아깝다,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절반이라도 파세요. 절반이라도. 물량을 좀 줄이고 리스크를 좀 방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들이 필요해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런 내용들을 왜 말씀드리냐면 제 영상의 댓글들을 보시면 도사님 말씀 안 듣고 욕심부리다 속상합니다. 앞으로 도사님 말씀대로 꼭 따라할게요. 이분은 기억이 나시는 거예요. 제가 얘기했던 것들이 기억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그대로 못 따라하다가 욕심부리다가 수익금이 줄어든 거예요. 앞으로는 진짜 믿고 따라하겠다 다짐하는 거죠. 딱딱도사님 항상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자, 존경합니다라는 표현을 받는 유튜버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제가 그만큼 신뢰를 드렸고 믿음을 드렸고 수익 날 수 있는 타점을 유일하게 알려드렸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이렇게나 신뢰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뭐 자랑하려고 이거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이런 것들을 왜 보여드릴까요? 우리 가족분들이 여기저기서 치이고 여기저기서 맨날 잘못된 내용 듣고 잘못된 방송 보시고 그냥 고점에서 막 칠만 원대에서 매수 들어가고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발 이제부터라도 이 잘못된 것 뜯어 고치고 우리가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저는 진정성 있는 내용으로 신뢰 있는 분석을 하고 있다. 이거를 좀 어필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 자랑에서 뭐합니까? 돈이 떨어져요? 뭐가 떨어져요? 저도 자랑하는 거 싫어해요. 자랑하는 사람들이 저도 가끔씩 밉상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죠? 근데 자랑이 아니라고 생각해 주세요. 저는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드리고자 여러분들이 단기간 안에 벌써 다른 유튜버한테 속상하고, 그죠? 다른 유튜브 방송 보다가 이미 상처를 받았어요. 상처를 받고 유튜브에 대한 어떤 의심이 생긴 상태에서 저를 딱 봤는데 하루 만에 저를 믿을 수 있을까요? 일일 만에? 못 믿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우리 가족분들이 어떤 반응을 하고 있는지. 딱딱도사님 감사합니다. 저는 유튜브 보고 많이 물려있지만 다른 유튜브 보다가 많이 물렸지만 대표님 말씀, 말씀은 믿고 따라하다 보니까 진짜 수익이 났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딱딱도사님 말씀대로 칠만 육백 원에 전량 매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댓글들 남겨진다는 거예요. 밑에 보시면 칠만 원에 매도하라 해서 어제 칠만 오백 원에 전량 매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결과가 결국엔 증명하는 거예요. 결과가. 그죠? 결과가 어떻게 했어요? 결과가. 증명을 하는 거라고요. 대표님이 실력이 최고입니다. 칠만 육천 원 팔십 퍼센트 매도했습니다. 근데 금양 분석 부탁드립니다. 제가 요새 목이 좀 좋지가 않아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촬-, 촬영을 많이 못해서 금양을 못 찍고 있는데, 지금 포스코디엑스라 엘에스머티리얼즈, 에코프로 머티를 영상을 다 찍고 나면은 제가 목이 지쳐가지고 금양까지 못 찍고 있어요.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 조만간에 금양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유튜브 보고 팔만 원 간다 해서 칠만 사천 원에 매수, 이런 분들 계신다니까요. 이런 분들, 순덕님 칠만 사천 원에 매수를 왜 합니까? 말이 안 되는 가격에 매수 권장을 한 거죠. 다른 유튜버들이. 이거 너무나 무책임한 그 매수 타이밍이에요. 잘못된 거예요. 대표님 방송 덕분에 포디 수익 보고 잘 익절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그래도 이렇게 익절하신 분들이 많아서 참 다행이다 생각해요. 제가 열심히 영상을 올려드렸고, 그래도 제 영상을 올리면서 과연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을 믿고 따라오실까, 이거에 대한 어떤 우려감, 그죠? 불안감이 있었어요. 저는 제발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셨다면 정말 우리 가족분들이 제가 전하는 메시지를 깨닫고 진짜 믿고 따라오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강요할 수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의 선택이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잘 익절하시고 이렇게 수익 내신 분들이 많아서 저는 그나마 진짜 다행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아직까지 수익을 못 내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까지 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저는 포스코DX 매도 사인을 드렸기 때문에 사실 영상을 이제 안 찍어도 되지만 아직까지 매도를 못하신 우리 가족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을 버릴 수가 없어요. 끝까지 마지막까지 도움을 좀 드릴 거고, 저는 진정성 있는 분석을 토대로 해서 지금 자리에서 최선의 방법들로 알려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 지금이라도 믿고 따라오셔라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포스코DX 계속해서 이 텔레그램방에서 대응 전략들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세력들이 나가긴 했지만 그래도 다시 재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육만 사천 원짜리를 뚫어주는지를 잘 봐야 되고, 이런 맥점들을 실시간으로 내일도 그리고 다음 주에도 계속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맥점들 다 따라오시, 따라오시기 바라겠고, 포스코DX 소통방 입장하시면 포스코디엑스를 잘 마무리한 이후에 후속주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앞에서 보여드렸지만 후속주까지 받으셔서 엘에스머티리얼즈 이런 종목들로 수익을 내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입장하셔서 이런 종목들까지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